안녕하세요, 환타스틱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전라남도 해남군에 있는 서해랑길 삼 코스 출발점인 영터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구 분, 지금 현재 온도는 영상 일 도입니다. 다행히도 바람이 안 불어서 걷는 데는 지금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서해랑길 삼 코스, 사 코스 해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걸을 예정이고요. 어, 저는 어제 해남 근처에 있는 숙소에 하룻밤을 자고 삼 코스, 사 코스는 밥 먹을 데가 없어서 터미널 근방에 박간의 김밥이라고 해서 해남 터미널에서 관동 가는 첫차 여섯 시 삼십오 분 버스를 어, 타고 영터 버스 정류장에 어, 왔습니다. 어, 군내버스는 천 원밖에 안 돼요. 아침 일찍 오니까 이렇게 맑은 공기도 마시고 바닷가를 보면서 이렇게 걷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 뜨는 광경을 보면서 바닷가를 보면서 임도길을 걸어가니까 행복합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걸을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까지는 인천 강화까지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장기간 걷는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제 나름대로 원칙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첫 번째로 코스 진행이나 모든 걸 계획을 짤 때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 이 서해랑길은 밀물과 썰물의 간조차가 있어서 해안 절벽이 있다 보니까 그 위험한 것도 피해서 가야 되고요.
겨울에는 어, 일찍 해가 지기 때문에 무리하게 계획 잡지 않고, 그리고 하루 진행 코스를 따질 때 십 킬로미터 미만은 하루에 두 코스씩, 이십 킬로미터 이상은 하루에 한 코스씩 도는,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서, 이 서해랑길을 이제 천팔백 킬로미터를 걷다 보면 비 오는 날, 바람 부는 날, 눈보라 치는 날, 맑은 날, 더운 날, 추운 날, 여러 날이 있을 텐데, 그런 상황에도 짜증내지 말고 기분 좋게 감사한 마음으로 걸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도 저는 순례길 걷는 마음으로 걷는다, 아, 이런 마음으로 걷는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어, 예수의 열두 제자 중에 성 야고보의 유해가 가-, 있는 산티아고 순례길은 프랑스 생장서부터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가는, 산티아고는 순례길이라고 불리잖아요. 그래서 그 걷는 사람을 이제 순례자라고 하는데, 세월이 흐른 뒤에도 산티아고를 갔다 온 사람은, 어, 자기 삶의 변화가 많이 됐다고 얘기들 합니다. 아, 그래도 저는 아직 산티아고 순례길은 가보진 않았지만, 어, 서해랑 길을 서해랑 순례길이라고 생각하고, 어, 더 낮은 자세로 더 감사한 마음으로 걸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원칙을 삼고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까지 인천 강화 평화전망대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서해랑길 천팔백 킬로미터 중 전라남도 해남을 걷고 있습니다. 서해랑길 삼 코스는 관동리에서 명성리까지, 명성리에서 가좌리까지 이어지는 끝없이 펼쳐지는 양식장의 바다 풍경이 좋은 임도길과 울창한 갈대숲과 겨울철 가창오리들의 군무를 볼 수 있는 고천암 방조제와 철새 도래지를 지나 감상할 수 있는 길입니다. 편리함을 추구하는 도시를 떠나 시골길을 걷고 있으면 마치 순례길을 걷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그 이유는 불편함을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마실 물도 먹을 음식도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곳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꽤나 불편한 점이 많은데 점점 흙 밟는 소리만 가득한 적막함에 익숙해집니다. 물론 짧지 않은 길을 걷다 보니 무릎과 허리 통증을 이겨내야 하는 고통이 있지만 이것 또한 길을 걷는 일부라 생각하니 나무를 비겨간 바람도 내리쬐는 햇빛도 고마울 뿐입니다.
지금 옆쪽으로는 어, 고천암 철새 도래지가 있어서 철새들이 날아가는 모습들이 굉장히 웅장하고, 어, 처음 봤는데요. 어우, 장난이 아닌데요. 오. 점심을 먹고 어, 바로 삼 코스 마무리하고 사 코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전형적인 농촌 풍경입니다. <clears throat> 서해랑길 삼 코스 어, 영터 버스 정류장에서 산소리 버스 정류장까지 십사 점 칠 킬로미터 어, 완주를 했습니다. 바로 이어서 서해랑길 사 코스 산소리 버스 정류장에서 원문 버스 정류장까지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좀 빨리, 어, 버스 시간 때문에 좀 빨리 좀 움직이겠습니다. 서해랑길 사 코스는 시골길만 가는 코스라고 합니다. 해남의 대표적인 작물로는 배추, 양배추, 대파, 고구마 이렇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오다 보니까 배추만 계속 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볼 것 같고, 지금 땅끝마을부터 시작을 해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도를 한 바퀴 돌고 다시 해남으로 올라가서 영암, 목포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시점 산소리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이 점 일 킬로미터 왔고, 어, 원문 버스 정류장 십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힘차게 걸어가 보겠습니다. 쉴 때 양말에 가시가 들어가서 양말을 벗고 저 발을 좀 식히니까 아, 좀, 좀 난 것 같아요.
산서 버스 정류장에서 육 점 일 킬로미터 왔고요. 원문 버스 정류장 종점까지는 팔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현재 시점 산서 버스 정류장에서 칠 점 이 킬로미터, 원문 버스 정류장까지 종점까지는 칠 점 이 킬로미터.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옥매광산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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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사 코스의 최고로 멋진 광경 같은데요.
옥동마을 지나 옥매산을 지납니다. 옥매산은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님이 이끌던 전라 우수영에서 군함을 만들 수 있도록 목재를 공급했던 산이기도 하면서 일제강점기 때에는 일본 군수품을 얻기 위해 마을 주민 수백 명이 강제 동원되었고, 태평양 전쟁 때는 예고도 없이 제주도로 끌려가 굴을 파는 일에도 동원되었다가 돌아오는 배에 화재가 발생해 백십팔 명이 수몰되어 집에 돌아오지 못한 슬픔을 가진 역사적 현장입니다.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해남군민 일 인 일만 원 성금 모금을 통해 추모 조형물을 설치하여 합동 추모제가 매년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광복절 특집으로 제작된 티비엔 유퀴즈 온더블럭에 서경덕 교수가 출연하여 유재석, 조세호와 함께 옥매광산이 소개되어 선한 영향력으로 널리 알려졌다고 합니다.
선한 영향력. 서해랑길 사 코스의 역사적 현장에서 그 선한 영향력 또 하나 배우고 갑니다.
아, 이렇게 하루 왼 종일 이렇게 걸었는데요. 다리는 아프고 허리는 아프지만 그래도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를 걸었다는 성취감도 있고 좀 희열도 있고, 해남 그 터미널까지 택시를 불러서 가서 바로 광주로 넘어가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서해랑길 삼 코스, 사 코스를 완주를 했습니다. 영터 버스 정류장을 시작으로 해서 산소버스 정류장, 원문버스 정류장으로 했습니다. 오늘 걸은 거리가 한 삼십 킬로미터 걸었는데요. 아, 오늘 너무 기분 좋고 이제 택시 불러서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가 원문버스 정류장에 있는데 지금 해남 터미널까지 가려고 하는데.